둘러봐도 보이지 않고 막혀버린 삶의 현실들, 가슴 속에 시린 눈물과 두려움에 지쳐버린 내 삶, 아픔 속에 서 있는 내게 안타까워 손 내미시네. 눈을 뜨니 주님 계시네. 나를 안고 주의 길로 날 인도하시네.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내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붙는 불 가운데에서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쏘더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니라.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불탄 자들이 드렸던 놋향로를 가져다가 쳐서 제단을 싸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시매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었더라. 염병이 그치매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새벽 예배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어, 어제 살펴본 앞선 본문에는 고라와 그를 따랐던 이들이 심판받은 내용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 후에 이루어지는 조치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크게 두 가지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불에 타 죽게 되었던 이백오십 명이 가져왔던 그 향로, 향로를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한 내용이고요. 두 번째로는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서 도무지 회개하지 않는 회중들이 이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그 병으로 고통당할 때 그들을 위해 속죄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어떠한 자세로 이 죄악과 세상의 문제를 바라보며 살아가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어, 앞서 살펴본 것처럼 고라와 이백오십 명의 추종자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반기를 들며 향로에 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들은 여호와의 불 앞에 타 죽게 되었습니다. 어, 또한 다단과 아비람 그리고 그 추종자들과 모든 소유들은 땅이 갈라져서 그 속에 빠져 죽게 되었죠. 어, 백성들 안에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그 후에 모세를 부르셔서 이 일의 수습을 명하시는데요. 먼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향로를 처리할 방법에 대해 말씀을 하십니다. 어, 본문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붙는 불 가운데에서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쏟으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니라. 아멘.
어, 불타 죽은 이백오십 명이 가지고 왔던 이백오십 개의 향로 안에 여전히 불이 남아서 타고 있었습니다. 그 향로는 그들이 반역하며 불법으로 제작한 것이었고 그 안에 담겨있던 불 역시도 그러했습니다. 그 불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불이 아닌 다른 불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께 드린 자들이 죽임을 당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죽게 된 것처럼 말이죠. 음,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다른 아들 엘르아살을 통해서 그 향로 안에 있는 불을 쏟아버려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어, 제사장에게는 백성들이 잘못 드린 불을 쏟아내고 그 향로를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역할이 주어졌던 것이죠. 어, 그럼 하나님은 왜 그 일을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셨을까요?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아멘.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다. 이것이 백성들의 행위에 대한 주님의 판단이었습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에서부터 그 방향이 벗어난 것이 죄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법과 질서를 다 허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나의 기준대로 행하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법대로 아론의 자손들만 하나님 앞에 분향해야 했음을 알고 있었지만 그것을 무시한 채 스스로 하나님 앞에 불을 드렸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이 되어서 스스로 생명을 해한 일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주님께서는 그 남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를 삼으라 라고 말씀하시죠. 어, 사십 절에서는 이 표를 기념물이라고도 표현을 했는데요. 기념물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기억합니까? 백성들의 실패, 주 앞에 범죄했을 때 당했던 이 처절한 심판에 대해서 기억하게 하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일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 나아갈 때마다 제단을 싸고 있는 그 놋으로 된 판을 볼 때마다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 죄의 엄중함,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삶의 결과 그 삯은 결국 사망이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는 것이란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가 먼저 겸손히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나아가서 이 세상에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주의 뜻대로 행하지 않으며 나 자신이 주인 되어 살아가는 많은 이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야 하는 사명 역시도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는 일은 결코 쉽지가 않음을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눈앞에서 직접 목격하고도 도무지 회개하지 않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 느끼게 됩니다. 본문 사십일 절 말씀인데요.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백성들이 왜 죽게 되었습니까? 앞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들의 뜻대로 행하다가 범죄하여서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상식적으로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데 그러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들은 모세와 아론을 또 원망합니다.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을 죽게 만들었다라고 원망을 그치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나아가서 그들을 치려 하기까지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마주하게 될 현실입니다. 우리들을 어두운 데서 그분의 기이한 빛으로 불러내시고 구원받은 자녀로 살게 하신 하나님의 택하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를 영적 제사장 삼아주신 것을 감사하며 세상을 선대하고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너무나 복되지만 그 가운데 고난이 있습니다. 반목이 있습니다. 공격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할 세상의 모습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말씀에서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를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세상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아멘. 백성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치려 했습니다. 너무나 긴박하고 두려운 순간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렵지만 백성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했는데 그 결과가 이것입니까? 똑같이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하나님, 이 백성들을 죽이시던지 저를 죽이시던지 알아서 하십시오 라고 하며 무너져 내릴 수 있는 상황임에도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무엇을 바라보았다고 기록하고 있나요? 회막을 바라본즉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위기의 순간에 자신을 치려하는 백성들에게서부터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회막을 바라보았습니다. 구원이요 도움이 되시는 주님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나를 부르신 분도 주님이시요 이 백성들을 지으신 분도 주님이시오니 나를 도우시고 주님의 뜻을 드러내 보여주십시오 간구하였을 때 구름이 회막을 덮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 일하시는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길에 절망을 만나셨습니까? 어려움을 마주하셨습니까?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다가 박해를 당하셨습니까? 슬픔의 자리, 낭망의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나를 치료하는 여러 세상의 문제 앞에 긴박한 마음, 두려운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아오셨습니까? 이 시간 고개를 들어 주의 전을 바라보는 믿음이 주님의 일하심만을 구하며 신뢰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보여주어야 할, 특별히 영적 지도자들이 보여주어야 할 삶의 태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서 어렵지만 주의 말씀 순종하여 맡겨진 사명을 뚜벅뚜벅 주님만 바라보며 감당해 나갈 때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더 나아가서 세상과 하나님의 화해자로 살아갑니다. 피스메이커가 되어서 나를 치려고 했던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 염병으로 죽어갈 때 잘 되었다 생각하면서 교만해지는 삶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 중보하는 성숙한 삶, 내가 죽을 수도 있지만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기꺼이 들어가서 백성을 위해 속죄하고 울 수 있는 한 사람, 그러한 사람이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한 사람이요, 저와 여러분이 마음에 품고 살아가야 할 사명자의 참된 모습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에서처럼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철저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우뚝 서서 속죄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 일은 어떻게 가능한, 가능할 수 있습니까? 바로 먼저 우리에게 그 일을 행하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도무지 회개하지 않으려 하는 백성들의 모습, 심판을 당하는 가운데서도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는 백성들의 모습이 사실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원하시는 방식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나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만 살아갔던 우리 스스로 범죄하여 해야 하는 인생, 사망 가운데 버려져야 하는 존재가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친히 제물이 되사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 주님을 의지할 때, 그 주님을 바라볼 때에, 주님의 전을 사모할 때 이 땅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뜻을 구하며 주님을 더욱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다음의 기도 제목을 읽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죄악과 불순종의 무서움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어려운 일 당할 때 주의 전을 사모하며 바라보는 마음과 믿음을 허락하소서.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이들을 위해 세상을 위해 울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소서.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리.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리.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